4번이라고. 이런 거 놓치면 안 된다고 했어. 자, 보자. 16번. 부산! 부산이랑 안 카나? 부산 문제 나왔다 아이가? 응? 부산 문제가 많이 나온다 했잖아 항상. 부산 어디? 부산 여기 있잖아. 여기가 전부 태평양 아니야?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출입구라고 부산이. 부산이 되게 재밌는 도시다. 비단 수능뿐만 아니라 부산을 주목해야 될 이유들이 많다고. 부산이 아마 땅값도 엄청 오르지 않을까? 지리교사다 보니까 부동산 이런 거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 누가 뭐 말해준 거니까 뭐 얘기는 못하지. 그런 걸 얘기하면 안 되지. 그런 정보들은. 대외비라잖아. 너 대외비란 말 알아? 대외비? 어른 되면 많이 쓴다 이런 말. 너네들은 많이 쓸 리 없지만 대외비. 외부에 대해서 비밀로 해야 된다. 외부로 나가면 안 되는 정보들을 대외비라고 한다고. 집값 같은 건 당연하고 부산은 또 어떤 동네야? 맛집이 엄청 많다. 맛집 같은 것도 얘기를 못 해주지. 맛집이 엄청 큰 대외비지. 부동산보다는 훨씬 더 큰 대외비지. 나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맞나 아이가? 쌤이 맛집 얘기 한번 해줄까? 부산 사투리 못하는 사람이 있어? 영어 같은 느낌이잖아. 부산 안 가봤어도 부산 사투리 다 한다 아이가? 마 장난하나? 마 쪼리나? 이 정도 다 하는 거 아니야? 네이티브는 아니더라도 부산 사투리 다 하는 거 아이가? 대답 안 하나? 마 내가 웃음나? 어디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뭐예요? 부산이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아까 부산이 이쪽이라 했잖아. 수출이 편하다 했잖아. 부산이 수출만 편해? 수입도 편하다고. 부산으로 유입된 문화들도 신기한 것들이 되게 많다니까. 우리나라 노래방 제일 먼저 생긴 데가 어딘지 알아? 거기가 부산이야. 그 다음에 부산 하면 제일 먼저 그 떠오르는 게 뭐야? 해운대. 해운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해수욕 있지. 비치발리볼하고 수영하러 가고. 해운대 여기서 해수욕이 시작되는 거지. 외국인들이 처음 들어와서 해운대에서 노는 거야. 수영복 입고. 그 사람들 보면 어 저 뭐야 저 뭐야 이렇게 이랬겠지. 너무 남사스러우니까 어린애들 그 근처로 가지도 못하겠어요. 거기 가지 마라. 그러면 큰일 난다. 근데 사람들도 지나가면서 보니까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지금도 잘 봐봐라. 지금도 뭔가 부산 가면 약간 LA vibe가 있단 말이야. 맥도날드도 그냥 수영복 입고 가고 자연스럽게 그냥 해수욕 복장으로 다니는 거지. 개방적이라고 생각보다. 새로운 문화가 들어오고 나가고 했던 곳이 제일 막 발달돼 있던 곳 아니야? 야 성철이, 너 얌생이 같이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라고 할 때 그 얌생이 있지. 얌생이도 부산 사투리다. 부산 사투리로 얌생이가 뭔지 아는 사람. 염소예요, 염소. 얌생이 짓이 뭐냐면은 부산에 미군 부대가 있잖아. 그때 뭐 50년대, 60년대 얼마나 가난할 때야. 그러면 그때 부산 사람들 어떻게 했냐면은 얌생이 염소를 미군 부대 안에 개구멍으로 쓱 넣어. 미군 부대는 근데 군사기지니까 출입 금지지. 민간인들 출입 금지 구역이야. 근데 염소가 들어간다 어떻게 해. 지금 이거 내 재산이다. 야, 내 염소 들어갔다 안 카나? My goat, my goat. 그럼 미군들은 아, 와 이러면서 알았다고 막 들어가라 하지. 그럼 들어갔다 그냥 얌생이만 잡고 그대로 나오겠어? 아니 거기 이제 잠깐 이렇게 뭐 보급품 이렇게 있는 것도 잠깐 이렇게 자 이거 신발끈이 풀렸네 하면서 신발끈 이렇게 넣고 주머니 오고. 그때는 이제 뭐 먹을 게 너무 없으니까 그 통조림 같은 게 이렇게 다 있을 거 아니야. 그 깡통을 어디다 팔았겠어?
시장 갖다 파는 거지. 부산에 깡통시장 들어봤니? 깡통시장의 유래가 거기서 시작된 거야. 뭔가 좀 가져오기 위해서 뭐 염소를 집어넣었다. 그 얌생의 유래라는 거지. 그런 것들이. 뭔 얘기하다 이 얘기가 나왔지? 광안리 그 돼지국밥 있잖아. 그때쯤부터 생긴 국밥집들이 맛있는 데가 많다는 거지. 광안리 이런데. 아니 몰라 너네? 와 거기 미쳐 미쳐. 아니 그걸 어떻게 그냥 알려줘 이 녀석. 내가 10번 넘게 가서 나도 어떻게 겨우 알아낸 건데. 얘들아, 정보가 쉽게 풀리면 그 맛집이 아니야. 진짜 사람들이 모르는 데가 진짜 맛집인 거지. 아니 내가 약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안 알려줄 거라니까. 너 워렌 버핏 알지? 주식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과 점심 식사하기가 얼마 상품인지 알아? 그러니까 아이돌 팬미팅 같은 느낌이 아니라 3억을 내야지 그 사람의 점심을 먹을 수 있어. 음식을 비싼 음식을 먹어서가 아니야. 정보가 3억인 거야. 정보가. 정보 같은 것들이 제일 무서운 거야 얘들아. 너네 그리고 지금 학교에서도 막 뭐 덩치 크고 키 크고 이래갖고 막 누구 때리고 싸움 잘하고 그런 애들이 무섭잖아. 근데 진짜 무서운 애들은 뭐야? 메모하는 습관이 있는 애들. 그런 애들 있지. 적고 수첩에 적고 다니고 어? 그런 애들이 무서운 거라고. 더 무서운 거 하나 얘기해 줄까? 부산 얘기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부산에서 있었던 일이야 마침. 너네 때는 모르고 아마 부모님 세대들은 알고 이거 워낙 유명한 사건이었어가지고. 해운대 토박이가 있었어. 전도 유명한 정치인이야. 어느 당이라고 얘기는 못 해주는데 그 동네 주민 사람들 다 알고 주민들의 지지를 엄청 받고 있어. 지역 주민들의 지지를. 근데 하루아침에 그냥 정치 생명이 끝나버렸어. 왜? 그 부산을 주무르는 실세는 또 따로 있었던 거야. 회장님. 진양철 회장님 같은 사람 있잖아. 자는 치아라. 자는 못 써먹겠다. 그럼 바로 끝나는 거야. 얘는 그냥 지워진 거야, 그 리스트에서. 그럼 이 사람이 이제 완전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야인으로 살아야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해. 여기까지는 그냥 있을 법한 일이라고 쳐. 하루아침에 야인이 된 정치인이 그냥 넘어갔을까? 그냥 넘어가지 않았어. 이 회장님을 위협할 수 있는 무기가 하나 생긴 거야. 그 무기가 뭐였을까? 대외비 기밀 문서. 중요한 정보 하나가 손에 들어와. 판 뒤집혔다. 이걸 가지고 이제 회장님 앞에 가서 이렇게 손 들고 하는 거야. 뭡니까 이거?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얘기한 거 있지? 진짜 무서운 거 정보라고. 그 중에서도 대외비 정보라고. 이게 어떤 정보였을까? 부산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정보인 거지. 어떤 정보였을까 그게? 바로
이 동네에서는 공천 이꼬르 당선.
이런 일 아무나 시킬 수 있습니까?
공천 받을 줄 알고 돈 빌려드렸는데 이게 나가리가 됐구가.
이거 진짜 핵폭탄이다. 대한민국 뒤집어지는 거다.
해보자! 이 해운대 아들 전해웅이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확실하게 조져야 됩니다.
여우잡으로 굴에 들어갔더만 호랑이 한 마리가 앉아있네.